이 영상은 독일어를 혼자서 공부해보고 싶은 분들을 위한 영상입니다. 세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독일어 명사의 성. 명사라는 건 문법적인 관점에서 보면 어떤 대상이나 개념의 이름을 나타내는 말이에요. 이때 이름이라는 건 사람 이름이 될 수도 있겠고요. 어, 동물이나 물건의 이름이 될 수도 있고요. 또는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어떤 추상적인 개념, 이를테면 사랑이나 우정 같은 그런 이름들도 전부 명사의 범주에 들어갑니다. 독일어 명사의 특징이라면 첫째, 독일어 명사는 항상 첫 글자가 대문자로 처리됩니다. 영어랑 좀 차이점이 있다면 영어에서는 사람 이름이나 상표 이름 같은 고유명사만 첫 글자를 대문자로 처리하죠. 그런데 독일어에서는 모든 명사의 첫 글자를 항상 대문자로 씁니다. 두 번째로 독일어의 모든 명사는 그 고유의 성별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 부분이 바로 우리가 오늘 주의 깊게 다룰 부분입니다. 명사에 성이 있다는 것 자체가 우리한테 익숙한 개념은 아니에요. 우리말에서는요, 예를 들면 책상이라고 했을 때 그 책상이 남성인지 여성인지 구별도 안 될 뿐더러 그걸 굳이 구별할 이유가 없죠, 사실. 그런데 독일어에서는요, 일단 책상은 남성이고요. 그리고 그걸 구별하는 이유가 우리가 아직 거기까지는 배우지 않았지만 있긴 있어요. 그 이유가. 어쨌든요. 어, 독일어 명사의 성은 세 가지, 여성, 남성, 중성으로 나뉘고요. 그리고 이 각각의 성에 따라서 그 앞에 오는, 즉 명사 앞에 오는 정관사가 달라집니다. 정관사라는 건 영어로 따지면 the랑 똑같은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성일 경우에 정관사는 die, 남성일 경우에 정관사는 der, 중성일 경우에 정관사는 das가 명사 앞에 오게 됩니다. 제가 여러분께 독일어 단어를 소개할 때 명사만 딸랑 쓰는 게 아니라 그 앞에 항상 정관사를 같이 쓰는 걸 이미 눈치채셨을 것 같은데요. 어, 명사 자체는 처음 보는 단어일지라도 그 앞에 오는 정관사를 보고 그 명사의 성을 짐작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요. 어, 만약에 명사 앞에 아무런 정관사가 없을 때에도 우리는 명사 자체만 보고 그 명사의 성을 유추해낼 수 있을까요? 자, 여기 주어진 단어들을 보시고요. 지금 화면을 정지하시고 이것들이 각각 언, 어떤 성별을 가지고 있을지 한번 알아맞혀 보세요. 정답 같이 볼게요. Der Mann, 남성입니다. Die Frau, 여성입니다. Das Kind, 중성입니다. 어머, 아이들은 아직 이 차 성징이 오기 전이라 남잔지 여잔지 구분이 잘 안 되니까 그런가 보다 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Das Mädchen. 어, 여기부터 조금씩 이상해지는 것 같아요. 소녀인데 왜 중성일까요?
뭐 아직 사춘기가 안 와서 그렇다 치고 die Hose, 바지는 여성입니다. 어, 그럴 수 있죠. 여자들도 바지 입으니까. 그런데 der Rock, 치마는 또 남성이에요. 마지막으로 das 김치. 김치는 심지어 독일말도 아닌데 누가 이 성별을 정했을까요? 솔직히 저는 개인적으로 독일어 문법 중에서 어, 명사의 성을 다루는 그 부분이 어, 썩 마음에 들진 않아요. 왜냐하면 원어민 화자가 아니라 어, 외국인으로서 독일어를 제이 외국어로 배우는 사람으로서 어, 그 명사 자체가 갖는 성격이나 이미지랑 그 명사의 성이랑 매치가 안 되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 이건 왜 남성이지? 어, 이건 또 왜 여성이지? 막 고민하다 결국엔 다 외워야 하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거죠. 어, 또 다른 쟁점은요. 이건 제 개인적인 의견은 아니고요. 그냥 독일 내에서 꾸준히 제기되고 있는 논쟁 중에 하나인데요. 명사의 성을 그렇게 엄격하게 나누는 게 너무 시대착오적이고 성차별적이지 않냐라는 쟁점인데요. 예를 들어서 교수님이란 단어를 사전에서 찾으면 der Professor라고 나와요. 이게 기본형인데 사실 이거는 남자 교수님만을 가리키는 표현이고요. 여사, 여자 교수님일 경우에는 뒤에 en을 붙여서 die Professorin 하고 따로 표시를 해줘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의사의 경우에도 der Arzt라고 하면 남자 의사만을 가리키는 표현이고요. 여자 의사의 경우에는 en과 A 위에 umlaut까지 붙여서 die Ärztin 하고 따로 표기를 해줘야 하는 것이죠. 음, 이런 부분은 말 그대로 쟁점이고 제가 여러분께 정답을 제시해드릴 수 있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어, 여러분 각자의 생각에 맡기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혼란한 독일어 명사의 성 시스템 가운데서도 나름의 규칙을 발견할 수 있는데요. 어, 여기서는 너무 예외가 많은 규칙들 말고요. 정말 확실한 것들, 무조건 되는 것들, 즉 A면 B다 하는 것들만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어떤 명사가 ong, heit, keit, schaft, ion으로 끝나면 무조건 여성입니다. 예시를 볼게요. Die Heizung, ung으로 끝났기 때문에 여성이고요. Die Schönheit, heit로 끝났죠? 역시 여성입니다. Die Aufmerksamkeit, keit로 끝났기 때문에 역시 여성이고요. Die Freundschaft, schaft로 끝났죠? 여성입니다. 마지막으로 die Station, ion으로 끝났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여성입니다.
두 번째 규칙입니다. 술, 즉 주류 이름은 거의 항상 남성입니다. 단 맥주만 빼고. 어, 이건 예외가 있긴 하지만 기억하기 쉬운 규칙이라 넣어봤는데요. 예를 들어서 der Wein, der Wodka, der Sake 전부 남성인데 맥주만 das Bier, 중성입니다. 다음으로 요일이나 월, 계절 이름은 무조건 남성입니다. Der Freitag, der Dezember, der Winter. 그리고요, 어떤 명사가 ismus 또는 ling으로 끝나면 역시 무조건 남성입니다. Der Realismus, der Flüchtling. 마지막 규칙입니다. 명사가 chen, lein, ment로 끝나면 무조건 중성입니다. 이때 chen과 lein은 어, 원래 있던 단어 뒤에 붙어서 뭔가 그 단어를 좀 더 작고 뭔가 귀여운 것으로 만들어주는 그런 효과가 있는 어미예요. 예시를 볼게요. Das Mädchen, das Schwesterlein, das Instrument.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은 일단 여기까지고요. 오늘 배운 부분이 사실 연습이 좀 많이 필요한 부분이긴 해요. 외울 것도 많고 이렇게 영상 하나 가지고 해결이 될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어, 제가 간단하게 학습 자료 만들어서 제 블로그에 올려놨어요. 가셔서 참고하시고 같이 딸려있는 연습 문제도 꼭 한번 풀어보시면서 다시 한번 복습하시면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학습 자료 링크는요, 아래 동영상 설명되어 있는 부분에 같이 적어 놓을게요. 지금까지 독일어 혼자 공부하기였습니다.